사상 그 교차로 자체 일대가 저 침수 지역이다 보니까 지금 낙동강 쪽으로 가야 되는, 흘러가야 되는 물이 거기에 수위가 더 높으니까 물이 안 흘러간 어떤 영향으로.
이번 폭우로 공사장 인근 인도에는 깊이 팔십 센티미터, 너비 오십 센티미터 규모 땅꺼짐 현상까지 발생했습니다.
통신관 쪽에서 이제 물이 나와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거기 오늘 육십이
문제는 지난해에도 삼백 밀리미터 물폭탄에 대형 싱크홀이 나타나 트럭 두 대를 삼켜버리는 등 이 일대에서만 삼 년 새 열다섯 번의 크고 작은 땅꺼짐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부산교통공사는 빗물을 빼낸 뒤 선로공사를 계속한다는 방침이지만 많은 양의 빗물이 한꺼번에 찼던 만큼 높은 수압으로 인한 구조물 안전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동이 발생하였는지 또는 부식이 발생하였는지 이는 기타 등등을 안전점검을 통해서 확인을 필히 하여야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부산시는 공사장 주변 새벽로 구간 쉰세 곳에 구멍을 뚫어 빈 공간이 있는지 조사까지 벌였지만 또다시 폭우로 땅꺼짐 현상이 또 생기면서 주민 불안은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예지입니다.
물에 잠긴 지하차도에서 열네 명이 숨진 오송 참사가 발생한 지 이제 이 년입니다. 당시 가장 많은 희생자가 나온 칠백사십칠 번 버스의 기사, 고 이수영 씨 아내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승객들의 탈출을 돕다 숨진 남편을 대신해 끝내 탈출하지 못했던 희생자들에게 사과를 전하면서 진상규명을 호소했습니다. 김은초 기자입니다.
쏟아지는 흙탕물을 헤치며 빨간 칠백사십칠 번 버스가 올라갑니다. 하지만 밀려오는 흙탕물에 지하차도를 벗어나지 못한 채 멈춰서고 다른 차량들과 함께 미끄러집니다. 당시 칠백사십칠 번 버스기사 이수영 씨는 버스에 물이 차오르자 창문을 깨면서 일부 승객들을 탈출시켰지만 결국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번만 더 말려갖고 그냥 비 많이 오니까 쉬어라 했으면은 그런 사고 안 났을 거예요.
이 씨의 아내 박진아 씨의 시간은 오송 참사가 일어났던 이 년 전에 멈췄습니다.